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자, 이제 완성이 돼가지고 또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자, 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자, 2탄으로 돼지 막창구이 완성했습니다. 자, 이제 맛을 한번 볼까요? 어떤가? 아주 잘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습니다. 예. 역시 표고버섯이 들어갔고요. 대파하고 양파, 미나리, 쑥갓은 안 넣었어요. 아, 쑥갓이 된다. 깻잎 넣었어요. 이렇게 넣고 밑에다가, 예, 이렇게 했습니다. 마늘만, 편마늘, 마늘 넣고 간마늘 넣고 들기름에다 볶았어요. 자, 그러면은 자, 한 모금 하시고, 자, 한잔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바람님들, 자, 건강을 위하여 지금쯤 퇴근하시기 1시간 전이네. 예. 아우. 아. 자, 우선 그러면은 제가 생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생막창 어떤가? 자, 이렇게 해서 양념장 이렇게 찍어가지고 제가 만든 수제 양념장 찍어서, 자, 쫄깃쫄깃합니다. 근데 살짝 맥주로 했더니 살짝 부드럽습니다. 육질이 훨씬 부드럽습니다. 생막창으로 드시는 것보다. 네. 아무래도 부드러우면 좀 낫죠, 먹기가. 자. 맛있어요. 상추 다 먹었나? 어허, 다 먹었네요. 다음 깻잎으로 한 쌈 싸보겠습니다. 깻잎. 자, 깻잎으로 한번 싸볼게요. 자, 표고버섯. 그리고 자, 이거 참 막창입니다. 자, 돼지 막창 2개, 3개 넣었어요. 3개 넣고 양파 이렇게 살짝 살짝 익은 거 2개. 그 다음에 미나리 대, 미나리 대.